안녕하십니까. 경북도민방송의 김주연입니다. 청송군은 6일 2024년 지역특성화 재난대비 민방위 훈련을 실시했다고 밝혔습니다. 이날 훈련은 윤경희 청송군수를 비롯한 권태준 청송군의회 의장과 군의원, 경찰, 소방, 한전, KT 관계자와 의용소방대, 자율방재단 대원 등 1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주왕산면 하의리 야산에서 산불 대비 대응훈련을 실시했으며, 다양한 재난사고 중 우리 군에서 빈번하게 발생하는 산불 훈련을 선정해 재난 민방위부서와 산림부서와 합동으로 유기적인 협조체제를 구축해 실제와 다름없는 훈련을 진행했습니다. 청송군은 군 전체 면적의 82%가 산림지역으로서 주왕산 국립공원을 비롯해 빼어난 산세와 아름다운 자연환경이 잘 보존되어 있어 산불이 발생하면 엄청난 산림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이에 따라 산불 예방은 물론 발생 상황을 가정해 초동 대처에서부터 소방차 긴급 출동 및 응급구조, 그리고 사상자 후송과 응급처치까지 민관과 유관기관의 협조체제로 훈련을 진행했습니다. 윤경희 청송군수는 봄철에 자주 발생하는 산불은 반복된 대응 요령 교육과 대피 훈련으로 실제 재난 상황 발생 시 대응 능력을 강화할 수 있다며 앞으로도 재난 대비 훈련을 지속적으로 실시하겠다고 말했습니다.